오늘도 수학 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시간, 오늘도 수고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특강의 수열 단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난이도는 중상 정도로 생각이 되고 등차 수열에 자주 쓰이는 기하적 아이디어 개념 적용에 좋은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제 보면 첫 장이 마이너스 삼십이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 에이엔의 첫 장부터 엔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 하자. 그래서 D와 에스엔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조건 D는 삼과 삼십 사이의 자연수라고 했고, 나조건은 절대값 에스엘, 절대값 에스엘 플러스 칠, 절대값 에스엠이 서로 같도록 하는 두 자연수 엘엠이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이엘, 에이엘 플러스 칠, 에이엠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은 먼저 공차 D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을 해볼 수 있는데, D가 만약에 영보다 작다면 합이 계속 작아질 거니까 절대값 에스엔은 계속 커지겠습니다. 그러면 나 조건을 만족시킬 수 없으니까 안 되고, 이제 D가 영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D가 영보다 크면 우리 자주 썼던 등차 수열은 이렇게 직선으로 볼 수 있고 증가하는 모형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n항이 일일 때 여기가 함수값이 마이너스 삼십이 돼주겠습니다. 그런데 에스엔은 생각해보면 너는 n에 관한 이 차식이고 에이엔이 음수일 때 합 에스엔은 감소하다가 이제 영을 넘어서 에이엔이 양수가 되면 양수값을 더해주니까 에스엔은 점차 증가하는 모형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의 그래프를 이 차 함수로 보고 그래프를 그려주면 x축이 이렇게 있고 이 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그래서 n이 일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삼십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다 절대값을 씌워주면 음수인 부분이 이렇게 접어 올라갈 거고, 나 조건에 의하면 어떠한 함수값에 대해서 네가 L이 되고 너는 L 플러스 칠이 돼주고 여기 이렇게 이차 함수가 올라가니까 만나는 이 지점은 M이 돼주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의 식을 구해주면 에스엔은 이분의 n에 마이너스 육십 플러스 n 마이너스 일에 d가 돼주고, 정리해주면은 이분의 d에 n제곱 플러스 이분의 n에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d가 돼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이차함수의 축은 계산해주면 이분의 d에다가 육십 플러스 d가 되겠죠. 그런데 문제의 조건에 의하면 이 이차함수의 축, 너도 역시나 L 플러스 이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둘이 같아야겠죠. 계산을 해주면 이디분의 육십 플러스 d하고 L 플러스 이분의 칠하고 같으니까 이디를 양변에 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육십 플러스 d는 이디엘 플러스 칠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 정리를 해주면 d를 열로 넘겨주고, 그래서 여기다 정리해 주겠습니다. 이디로 묶이고 L 플러스 삼이 돼주고 이 값이 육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수를 찾기 위해서 이 육십을 소인수분해 해주면 십 곱하기 육이 될 건데, 그러면 네가 십이 돼주고 네가 육이 돼주면 되니까 d는 오고 L은 삼이 돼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찾는 등차 수열 에이엔은 오엔 마이너스 삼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먼저 A의 L은 A의 삼이 돼주니까 마이너스 이십이고 A의 L 플러스 칠은 A의 십이니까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A의 M을 찾아줍시다. 다시 여기로 올라가서 에이엠을 찾기 위해서는 이 에스엘의 절대값 씌운 값과 에스엠의 값이 같으니까 이걸 이용해 줍시다. 즉 에이엔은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 가니까 S의 삼은 마이너스 칠십오죠. 그러면 에스엠은 칠십오가 돼줘야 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에스엠은 이분의 m에다가 마이너스 육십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에 오인데 이 값이 칠십오가 돼줘야 되죠. 그래서 오로 떨어주면 마이너스 십이, 그 다음에 십오가 돼줘서 정리해주면 m제곱 마이너스 십삼 엠 이가 삼십이 돼주겠습니다. 그래서 너를 넘겨주면 m제곱 마이너스 십삼 엠 마이너스 삼십 이가 영이 돼주니까 마이너스 십오가 나오고 이가 나와서 m은 십오가 돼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a의 m인데 a의 십오항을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아까 구해놓은 에이엔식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면은 칠십오 마이너스 삼십오가 되줘서 사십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마이너스 이십, 십오, 사십을 모두 다 더하는 거니까 결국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삼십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난이도는 중정도로 생각이 되고 합답형의 전형적인 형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제 보면 곡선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줬고 y는 엠엑스를 줬는데 만나는 점을 a, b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직선 y는 엠엑스와 직선 x는 일이 만나는 점을 c라고 줬습니다. 그래서 오에이의 길이를 a, 오비의 길이를 b, 오씨의 길이를 c라고 줬는데 핵심 조건 니네를 줬죠. 니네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래서 옳은 것을 골라주면 되는데 기역부터 보면은 먼저 등차 수열 조건을 써주면 기역 등차 중항을 써주면 이에이는 둘이 합해주면 c가 없어져서 결국에 b 마이너스 a, 따라서 삼 에이는 b가 돼주겠습니다. 그리고 니은을 풀어줄 텐데 이 오에이, 오비, 오씨의 길이를 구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삼각비를 이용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기울기가 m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으면 너를 일이라고 했으면 높이는 m이 되겠죠. 그래서 이 길이는 루트에 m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이 사실을 이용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 a의 x좌표와 b의 x좌표를 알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a의 x좌표를 알파라고 두고 b의 x좌표를 베타라고 두겠습니다. 이 좌표를 알기 위해서 이 이차함수와 직선을 연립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연립해 주면 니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니가 엠엑스고 전개해주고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m의 x 플러스 일은 영이 됩니다. 그래서 근과 계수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m 플러스 이란 걸 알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일이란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등비수열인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구해주면은 C의 x좌표는 일이기 때문에 선분 오씨의 길이는 아까 말한 삼각비에 의해서 루트에 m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일이 돼주겠습니다. 그리고 선분 오에이에서 여기 A의 x좌표는 알파기 때문에 삼각비에 의해서 루트에 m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알파가 돼줄 거고, 선분 오비의 길이는 B의 x좌표가 베타기 때문에 루트에 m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베타가 돼주겠습니다. 그래서 둘이 곱해주면은 선분 오에이 곱하기 선분 오비가 A 곱하기 B인데 이 값은 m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알파 곱하기 베타가 돼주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일이었으니까 적용해주면 결국 m제곱 플러스 일이 돼주겠습니다. 그리고 c의 제곱은 너에 의해서 m제곱 플러스 일이 돼주니까 결국에 c제곱은 에이비가 돼서 등비수열이 되겠습니다. 이제 디귿, 디귿을 보면은 여기에서 m 플러스 이가 여기 있는데 우리 알파 더하기 베타는 m 플러스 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기역을 이용해서 디귿을 증명하겠습니다. 먼저 기역에 보면은 b는 루트에 m제곱 플러스 일의 베타였고 알파는 루트에 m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알파였는데 여기 세 배를 한 게 같으니까 둘이 없어져 주고 베타는 삼 알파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니은에서 알파 곱하기 베타가 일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것을 여기다 적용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삼 알파 제곱은 일이 돼주고 알파는 영보다 크니까 알파는 루트 삼분의 일이겠습니다. 따라서 베타는 루트 삼이 돼주겠죠. 그리고 우리 알파 더하기 베타가 n 플러스 이였는데 이 사실을 여기다 적용해주면 너는 삼분의 사 루트 삼이 돼주니까 따라서 제곱을 해주면은 n 플러스 이의 제곱은 구분의 십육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귿은 틀렸죠. 정답은 기역 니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난이도는 중정도로 생각이 들고 아이디어를 쓰고 있고 계산이 깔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제 보면 곡선 y는 x제곱이 있고 직선 y는 x 플러스 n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에이엔, 비엔이라고 했고 선분 에이엔, 비엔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곡선 y는 x제곱과 만나는 점 중 두 점 에이엔, 비엔이 아닌 점을 그리고 영 이상인 점을 씨엔이라고 했습니다. 씨엔의 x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할 때 다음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래서 먼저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여기에 x축, y축이 있고 이차함수 이렇게 y는 x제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y는 x 플러스 n이 있는데 여기 만나는 점을 너를 에이엔, 너를 비엔이라고 했고 원을 그려서 이렇게 반원을 그려서 여기 만나는 점을 영 이상인 이 점을 씨엔이라고 했고 이 점의 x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능 문제에서 자주 쓰는 게 지름으로 하면 이렇게 연결을 해줬을 때 네가 직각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이 사실을 너무나 자주 써먹죠. 이걸 써먹기 위해서 저는 직선 에이엔, 씨엔의 기울기를 구하겠습니다. 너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이 에이엔 x좌표를 피엔이라고 해주고 또 직선 비엔, 씨엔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 너의 x좌표를 큐엔이라고 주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너의 기울기를 구해주면은 an 마이너스 pn, 그리고 y는 x제곱 위의 점이니까 an의 제곱 마이너스 pn의 제곱, 즉 an 플러스 pn이 되겠습니다. 너 역시도 같이 해주면 qn 플러스 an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둘의 곱 an 플러스 pn 곱하기 an 플러스 qn 값을 계산해주면 an의 제곱 플러스 pn 플러스 qn 곱하기 an 플러스 pn qn이 되겠습니다. 너의 값이 직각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제 우리 y는 x제곱과 y는 x 플러스 n을 연립했으니까 이걸 가지고 pn, qn의 관계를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립해주면 x제곱은 x 플러스 n인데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n은 영이 돼주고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pn 더하기 qn은 일이고 pn 곱하기 qn은 마이너스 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기다가 대입해 주면은 an 제곱 플러스 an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니가 영이 돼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이 값이니까 적용을 해주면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an 제곱 플러스 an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값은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n 마이너스 이가 돼주겠네요. 그래서 일부터 십까지 더해주면 오십오니까 오십오, 너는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이십, 그래서 정답은 삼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